안녕히 주무셨습니까? 1월 마지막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묵상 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502장 날 인도하는 손 찬양하겠습니다.
날 인도하는 손 괜찮아도 주님을 믿고서 따라가네. 내 마음이 편하며 두려움이 없도다. 주 뜻을 행함이 내 원일세. 반석을 열어서 물 주시고 날마다 만나를 내리소서. 기간에 서름에 더함이 있으랴. 주들면 주시마 말씀했네. 나라의 승경험 당할 때면 마시기 두려워 부르짖네. 등가지 되신 주 날 도와주실 때 내 잔에 쓴 마침 사라지네. 주 함께 동행키 다니오니 붙들어 주심을 비옵니다. 늘 곁에 계시어 능력을 주시고 주 위에 살도록 도우소서.
가장 강한 자보다 더 강하신 분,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하나님의 지혜, 그분의 능력과 사랑은 견줄 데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길 잃은 양이나 어린 양 한 마리도 빠뜨리거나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장담하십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는 위험에 처한 모든 영혼에게 자비와 동정의 금사슬을 드리우십니다. 그렇다면 인간 일꾼들도 하나님과 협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신경 쓰기는커녕 그 자신의 품성이 악하고 형편없이 결함투성이어서야 되겠습니까? 죽어가는 그 영혼을 위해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스가랴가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묘사한 장면은 회개에 이르도록 그리스도께서 중재하시는 죄인의 모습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중보자의 오른편에 서서 인류가 자기를 통치자로 선택했으므로 그들은 자기의 소유라고 항변하면서 그리스도의 봉사를 방해합니다. 그러나 인류의 대변인이자 회복자이시며 가장 강한 자보다 더 강하신 분께서는 사탄의 요구사항과 주장을 듣고 나서 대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가 아니냐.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인간의 마음을 다루는 책임을 맡은 교사들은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변호자이신 그리스도께는 실수할 수 있고 미혹받기 쉬운 영혼 하나하나가 특별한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합니다. 동정심 많은 중보자께서 탄원하고 계시는데 죄인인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퇴짜를 놓아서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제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한 영혼, 죽어가는 한 영혼, 이 한 영혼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한 영혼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셨고 끊임없이 중보하시고 변호하시는데 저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오늘 우리 곁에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